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짧은 이야기로 시작할까 합니다.
이 이야기는 이천십구 년 현재 홍콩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채널 사사이. 앞의 내용을 보신 대로 오늘 할 얘기는 홍콩의 시위, 혁명에 관한 얘기입니다. 사실 이번 홍콩 시위에 대한 우리나라 젊은 층의 관심은 생각보다 굉장히 높습니다. 가장 큰 원인으로는 우리나라와의 공감대 형성입니다. 홍콩 시민들이 한국의 촛불 집회를 언급하며 이번엔 홍콩의 차례라며 한국어로 호소문이 등장하기도 했죠. 또한 황사와 중국인들의 범죄 등으로 인해 반중 감정이 있는 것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어쨌든 이러한 이유로 홍콩의 시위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은 이 영상을 보시는 대부분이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정확한 시위의 원인이나 홍콩인들이 가지는 중국에 대한 불신의 심각성은 모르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번 홍콩 시위의 시작점은 천구백팔십사 년 영국과 중국이 홍콩 반환에 대한 협정을 하면서 시작합니다. 원래, 어, 전쟁에서 영국이 이기면서 영국의 땅이 되었다가 그걸 이제 중국에 다시 돌려주는 그런 반환협정이죠. 구십칠 년 협정의 내용대로 홍콩은 중국에 이양됩니다. 홍콩은 자본주의, 중국은 공산주의였기 때문에 구십칠 년 기준 오십 년간은 홍콩은 특별행정구로서 존재하게 됩니다. 쉽게 말하자면 오십 년 동안 국방이나 외교를 제외하고 홍콩은 독자적으로 활동을 한다는 말이었죠. 어, 일종의 한 반쯤은 국가로 인정해 준 거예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중국은 다른 입장을 취합니다. 영국은 홍콩의 성공적인 미래를 위해 알아서 하도록 냅두자라는 협정의 내용과 동일한 입장을 취하지만 중국은 협정서가 아무런 현실적인 의미가 없는 역사적 문서일 뿐이라며 중국 일에 신경 끄라는 식의 태도를 서서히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런 중국의 태도가 공식적으로 나타난 것이 이천십사 년입니다. 이천십칠 년 홍콩의 행정장관, 그러니까 대통령이나 마찬가지인 분이죠. 아무튼 그분을 뽑는 선거가 있었는데 이천십사 년부터 중국이 이 선거에 친중 세력만이 후보로 나올 수 있도록 압력을 가합니다. 어, 우리말 잘 듣는 꼭두각시 세우겠다 이거죠. 이 일을 알게 된 홍콩의 젊은이들은 스물네 개 대학의 학생들이 동맹휴업을 하면서 차기 이천십칠 년 선거의 홍콩 행정장관직 후보 제안에 대한 반대 시위를 합니다. 이때 경찰의 최루탄을 우산으로 막아내는 모습이 찍혔는데 이 때문에 우산혁명이라 불리게 되었죠. 결과적으로 이 우산혁명은 실패로 끝납니다. 그리고 중국의 생각대로 제한된 후보 중 행정장관이 탄생하는데 그게 현재의 캐리람 행정장관이죠. 그리고 퉁로한 서점 사건을 빼놓을 수가 없어요. 홍콩의 퉁로한 서점에서는 반중 서적을 판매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서점과 관련된 인물들이 행방불명되기 시작합니다. 서점의 주주, 직원, 점장.
이천십육 년 홍콩으로 돌아온 린룽지라는 점장이 실상을 고발하죠. 중국으로 끌려가서 강제로 각서에 서명을 하고 욕설과 협박 속에서 조사를 받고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방송 프로그램을 강제로 찍기도 했다고 말합니다. 이러던 중 이천십구 년 홍콩의 범죄인 인도법 개정이 이루어집니다. 외국으로 도망친 용의자의 신병을 인도하는 데 관한 조약인데 이 법안이 개정안 중 해당 국가에 중국이 들어가요. 즉 중국에서 범죄를 저지르고 도망간 홍콩인을 중국에서 우리한테 넘겨 라고 하면 넘겨줘야 되는 법안이죠. 행정장관직 후보 제한 사건과 퉁로완 서점 사건으로 중국에 대한 신뢰가 바닥을 기고 있는 상황에서 중국이 만든 행정장관인 캐리람이 이 같은 결정을 하게 됩니다. 뭐 이건 대놓고 반항하면 다 죽이겠다는 거 아닌가? 이에 반대해서 일어난 시위가 이번에 일어난 홍콩 시위입니다. 약 칠백만의 홍콩 인구 중 이백만이 이 시위에 참여하게 되면서 캐리람 장관은 일단 범죄인 인도법은 무기한 보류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이에 한국을 포함한 해외 각국은 시위가 성공적이라고 표현하던데 제가 보기에 이거 중국과 미국의 관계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이 영향을 미친 겁니다. 어, 그러니까 잠시 물러섰을 뿐인 것 같아요. 지금 확실하게 행정장관을 탄핵하고 완전한 직선제를 통한 제대로 된 행정장관을 뽑지 않는 이상 홍콩의 자유는 언제든지 억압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캐리람 장관의 발언이라든가 미국과 중국의 입장, 시위하는 분들의 인터뷰 등 말하고 싶은 건 너무 많지만 영상이 너무 지루해질 것 같아서 나머지 내용은 다른 영상에서 추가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천십육 년 촛불 집회를 통해 수많은 해외 언론에게 가장 훌륭하게 발전한 시민혁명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지금 홍콩의 시민들은 끔찍한 공포에 직면해 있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스스로 일어났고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과 비슷한 점이 굉장히 많다고 생각을 해요. 적어도 우리만큼은 그들에게서 눈을 떼지 않았으면 합니다. 사사이 채널은 홍콩이 완전한 민주주의를 이룰 때까지 그들을 지지합니다.